이 사각형이 일일 때
네.
이거 반절, 반절, 반절했을 때
네.
이거 하나가 일이니까
네.
이 두 개는 이니까
네.
한 변은 루트 이가 되고,
아, 네.
그러면 영에서 시작했으니까 뒤로 간 거면 마이너스 루트 이.
아, 네.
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했을 때
네.
한 변이 루트 이니까 일에서 시작해서 앞으로 간 거니까 일 플러스 루트 이에
네. 네. 아, 그런 거군요. 아. 어, 그럼 제가 생각했던 건 이건 왜 틀린 거예요, 선생님? 이게 넓이가 일이니까 이거 일, 일인 건 왜 틀린 거예요?
대각선은 한 변보다 더 기니까.
아닌가요? 아. 아, 아, 그럼 말도 안 되는 거네요? 아, 아. 오, 쌤 완전 짱인 것 같아요. 헉, 이해가 완전 쏙쏙. 이야, 네.